안녕하세요. 미니 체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문구점 후기를 올려볼게요. 일단은 총 3,000원어치를 샀고, 그러면 소개할게요. 이건데, 이거 모래놀이, 네, 모래놀이 세트예요. 세트. 네, 한번 열어볼게요. 네, 안에 있는 거는 이렇게 됐고, 요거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도구들이 있는데, 이걸 제가 좀 뺐어요. 제가 이걸 뺐어요. 네. 거슬릴까봐. 근데 어쨌든, 네. 네, 한번 물들을 떠볼게요. 이거. 일단은 손에 좀 손톱 사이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, 일단은 도구로 퍼서, 아니, 딱 그냥 손으로 하자. 아니, 요 정도? 요 정도? 되네요. 처음에 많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네, 아마 안 들리실 수도 있고 들리실 수 있는데 지금 바람 소리 있죠? 선풍기예요. 더워서 틀었어요. 제 방은 좀 많이 더럽더라고요. 아, 더럽대. 덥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 네, 네, 한번. 오! 이렇게 나오네요. 이쁘게. 예쁜 걸 망치겠어. 던던던던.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갑자기 머리카락은 왜 나왔지? 네, 이렇게 해서 모래 놀이 세트였습니다. 지금까지 미니 체리였습니다. 안녕.